6대 1로 이제 한번 떴던 그런 경험.
응. 오!
영도 목장갑 형제라고 못 들었어요?
목장갑 형제요? 마산 꿀밤이라고. 조미트림 준비하는 거예요?
이런 손빵맹이로 치는 거랑 우리는 다르지.
오! 오! 빵맹이.
들어갈까 말까 제가
오! 오! 오!
벌써 막 봤지?
이 새끼 진짜 참.
네, 안녕하십니까. 매미킴입니다. 전설의 주먹 두 종목을 모시고 오늘도 한번 붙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진짜 어렸을 때부터 인간 병기로서 길러진 분들이거든요.
아,
검증이 된 분들이고 누가 정말 강한지 이분들의 한번 좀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예.
그럼 첫 번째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자, 첫 번째 선수 입장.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유도인. 같은 유도인이죠.
와.
누가 조준호고 누가 조준현인지 한 번만 더 얘기해 주세요.
조준호, 조준현입니다.
조준호, 조준현.
청색 도복이 조준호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흰색 도복이 조준현 선수입니다. 쌍둥이 형제입니다. 아, 동메달! 조준호 동메달! 동메달 값진 메달입니다.
부산 최고죠?
예, 최고.
와, 예.
부산 최고 선배.
예, 완전 대선배님.
야, 정말 부산 최고에서 대단한 파이터가 한 명 나왔습니다, 형님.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죠. 예. 부산 최고.
아,
좋습니다. 예.
우리 고선수 이전에 부산 최고의 파이터가 저였거든요.
오,
그래요?
야, 아마 제 전설을 듣고 자랐을 거예요.
예. 예, 많이, 많이 들었습니다.
오, 예.
제가 그 사격부랑 6대 1로 이제 한번 떴던 그런 경험.
예. 오, <laughs> 사격부랑.
오.
나중에 사격부 애들이 총을 들고 오려고 하더라고.
무서우신 선배님이다.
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듣고 자랐습니다.
그 소문 혹시 못 들었어요?
어떤 거 말씀이십니까?
영도 목장갑 형제라고 못 들었어요?
목장갑 형제요?
그거는 못 들었는데.
뭐 무슨 형제길래?
빨간 목장갑, 빨간 목장갑.
아니, 그 목장갑이 이제 코팅돼서 빨갛잖아요.
네.
부산에 그 거친 영도에서 이렇게 흰 벙어리 장갑을 끼고
네.
예.
네.
있었는데 불안당들과
네.
오.
17대 2로.
항상 왜 17인지 모르겠지만, 진짜로?
아, 근데 다 17에서 세다가 이게 잘 안 세져갖고 17대 2로
네. 오케이, 오케이.
와.
파이팅이 끝나고 나서 보니까 이게 이 빨갛게 물드는 거예요.
네.
그 뒤로 영도 목장갑 형제라고.
와.
저희 두 분 조미트림 나가시려고 준비하는 거예요?
빨간 목장갑 안에 있죠.
그렇게.
우리는 바깥에.
네.
아.
근데 그 피가 우리의 피가 아니었어. 에, 알죠, 알죠. 느낌 알죠.
와.
진짜요?
예.
어쨌든 이분들 실력은 찐인 거가 확실한 게 하영수 선수가 우리나라 최초의 유도 금메달리스트죠.
와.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에 부산 최고 출신 중 올림픽 메달리스트는 준호가 유일한 건가요?
아, 유도는 제가 이제 예,
예.
유일한 거잖아요. 그 뒤도 없죠.
그렇죠, 그렇죠. 없죠, 없죠.
없습니다.
조준현 선수도 커리어 한 번만 또 많은 분들께 한번 얘기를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하니까.
제가 없었으면 뭐 오늘날 이 자리에 조준호가 없었죠.
어?
아, 거의 뭐 예.
최고의 선수, 그 최고의 그 파트너.
그렇죠. 우리가 한 체급밖에 국가 저기 올림픽이나 이런 큰 게임에 못 나가니까 거의 뭐 길렀죠.
친구도. 네. 그게 이게 국가대표는 그 체급 한 명밖에 못 나오니까 준호를 위해 준현이가 양보를 하는 느낌.
네.
근데 진짜 다행이었어요. 이 친구가 그 제가 올림픽 메달 딸 때 상무에 있어가지고 런던을 같이 이제 못 왔거든요.
네. 네.
만약 있었으면 그 제 판정 번복을 보고 아, 옛날 성격이 나왔죠. 또 목장갑 낄 뻔했는데 다행히
아, 목장갑.
런던에서 목장갑 낄 뻔했죠.
청색이 조준호입니다. 네! 아, 3대 0이네요. 자, 이 판정이 번복되지는 않겠지요. 과연 아, 이게 뭔가요? 아, 이거는 아니죠. 이게 뭔가요? 지금 일본 선수도 본인조차도 굉장히 의아한 표정인데요. 조준호 선수 이렇게 되면 패자 결승을 거쳐서 동메달 결정전으로 아쉽네요.
다행히 이 친구가 없어서 그냥 그 묵묵하게 그 판정을 받아들이고 동메달 결정전 하러 갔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들이 이제 유도 선수인데 자꾸 이제 주먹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이 선수와 붙을 주먹과 너무 잘 어울리는 선수를 제가 모셨어요.
누구야?
오!
힘이 잔뜩 들어갔네.
우리나라 복싱 헤비급의 자존심이고 아시안게임 은메달리스트.
예.
예, 맞습니다.
아, 뭐 주먹하면 사실 우리나라에서 평균을 주먹으로 <laughs> 이기신 선수가 전 체급, 전 종목 통틀어도 거의 없습니다.
맞습니다. 예.
없다고 봐야 돼요.
얼마 전에 또 체전에서 또 금메달 체급을 올리시고도 금메달 따셔가지고.
현실에도 없다. 금메달 땄죠? 와. 아, 많은 분들이 아니까 유튜브 제 채널에서 나왔고 주먹에 대해서 아니까.
예.
근데 두 분이 자꾸 주먹으로 세다고 하셔가지고. 예.
주먹 쓸 줄 아시나?
아니, 주먹 말고 스트리트 파이터에서 붙으면은
아,
길바닥 주먹.
예, 이런 손방맹이로 치는 거랑 우리는 다르지.
오! 오! 손뱅뱅이!
저 빵맹이.
아니 사실 그 같은 이 선수촌에서 종목끼리 서로 자존심이 있단 말이에요.
예.
제가 뭉쳐야 찬다 촬영하다가 거기에 이제 레슬링 선수 모 선수가 있습니다. 이름은 얘기 안 할게요. 제가. 뭔 얘기하다 아니 이름 얘기 안 할게요. 이름 얘기 안 할게요. 레슬링이랑 복싱이랑 야 붙으면 누가 이기냐? 아니 누가 훈련을 제일 힘들게 해? 바로 한마디 하더라고. 우리는 칙칙이는 선수로 취급 안 해. <laughs> 아니.
주먹왕 랄프를 무시해?
아, 레슬링은 이거 질질이 아니에요, 질질.
아, 질질이.
땅바닥 뛰어다니잖아요. 멜빵보이잖아. 질질이잖아.
유도 쪽은 그럼 뭐예요? 유도 찹찹이.
찹찹이.
우리는 잼잼.
잼잼이.
아.
살벌합니다. 살벌해요. 예전에 실제로 뜬 적 있잖아요.
아, 뜨다가 개처 맞았죠.
채널에서 누구랑 떴죠? <laughs>
복싱 무시 안 하잖아.
잠깐만. 그 복싱 선수 이름 뭐지?
김주성.
김주성 선수가. 그렇지. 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작전 타임이냐?
뭐라고? 뭐라고?
작전 타임이냐고.
아, 왜?
눈 맞았어. 그 타이슨이 한 말이 정답이더라고요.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은 갖고 있다, 처맞기 전까지는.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그 명언을 생각했죠.
뭐라고?
누구나 계획은 있다, 처맞기 전까지. <laughs>
아, 저희가 오늘 좀 진지하게 구독자분들이 왔을 때 저희가 태권도 대 복싱도 한번 이야기 들어봤고 유도랑 레슬링도 좀 이야기 들어봤는데 복싱과 태권도는 타격가, 레슬링과 유도도 이제 약간 grappling 쪽이고 복싱과 유도는 진짜 완전히 다른 이종격투기잖아요.
예. 예.
이게 누가 이길지 너무 궁금해서 고석현 선수에게 한 표를 받아야 돼요. 고석현 선수는 현역 선수고 공정하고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최종 평가를 해주는 거죠.
예. 예.
고석현 선수의 선택을 받은 분께는 바로
바로! 바로!
프로틴 세트로.
와!
자, 오늘 상품입니다.
야!
셀렉스, 셀렉스 필요하세요? 요즘에
저는 많습니다, 프로틴.
많이 있어요?
<laughs> 예.
운동 먹고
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
있어?
네, 많아요, 체육관에.
근데 셀렉스 게 아니잖아, 이 바보야.
<laughs>
나 운동할 때 이거 있었으면 나 금메달 땄다고 판정 안 갔다고.
그렇지, 완전 한 번에 한판 승이죠.
아, 맞지, 맞지.
여러분, 셀렉스 프로핏.
<laughs> 요즘에 이 프로핏은 WPI 제품이에요. 이 분리유청 단백질 그리고 아메리카노 유일하게 예, 커피 맛이 있기 때문에 커피 드시면서 얼음컵 해가지고 드시면 거의 커피도 마시면서 프로틴도 20g.
우와.
저는 이렇게 개별 포장돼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운동 갈 때 하나씩 딱 챙겨가면.
그죠?
요즘 뭐 운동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운동하고 나서 그 근육 좀 붙여보겠다고 이런 거 이제 먹었는데 그 유당 때문에 줄줄 새가지고 예, 오히려 근손실이 일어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아, 그렇죠.
근데 우리 셀렉스 프로핏은 유당 제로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이분 셀렉스에서 나오셨나요? <laughs> 그리고 우리 운동선수들이 BCAA 많이 따로 먹는데 프로핏에서는 BCAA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보충제를 안 챙겨 드셔도 요거 하나면 끝나죠.
예. 와.
하나면 끝나네.
네,
오.
최고네.
쓰리무, 무지방, 무설탕, 무콜레스테롤.
여러분, 여러분의 프로틴 셀렉스로 셀렉하세요.
맛있어? 와. 셀렉스로 셀렉하세요.
어.
셀렉스 광고 관계자분들께서 너무 흡족해하셔서 저는 지금 후배들한테 셀렉스를
오.
와, 부산 최고예요.
오. 네.
와, 고맙습니다.
경남 최고는.
너도 맛있게 먹고 해.
아, 예, 알겠습니다. 개인 사비로 저는 하겠습니다.
야, 우리 지원해 주신다니까 편한 마음으로 진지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김명규 선수 일단은 복싱.
네. 네.
아, 복싱 커리어가 뭐 몇 전 몇 승 이런 게 어떻게 되죠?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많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근데 진 거는 이제 손에 꼽죠.
아, 진 거는?
예, 진 거는 좀.
몇 관왕?
전국 체전은 지금 한 금메달이 한 13개 정도 있고요.
와.
13년 동안 왕좌를 지켰던.
아니 잠깐만, 전국체전 금메달이?
예, 전국체전 금메달이 한 13개 정도 있고.
김명규 선수한테 궁금한 게 몇 대 몇까지 가능합니까? 김명규 선수?
이렇게 둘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이렇게 드리면 자신 있다.
예, 뭐
좀 약하네. 박종팔 선배님 17대 1로 뜨고 이랬는데.
조준호 형제 두 명이면 자신 있다고 하는데.
매트 위가 아니고 정말 아스팔트 바닥에서 이 타격기 선수들이 과연 그렇게 과감하게 들어올 수 있을까?
오. 오.
그 잡혀가지고 이 처박히면 어디 탈골이고 뼈 부러지는데.
오. 오.
안 잡히면 되잖아.
안 잡히면
아, 싸우면은 뭐부터 나가요?
주먹입니다.
네, 주먹부터 나가죠. 인중 딱 맞으면 이빨이 두 개가 톡 빠져요.
오.
통으로 빠지거든요.
어.
이만큼 빠져요. 이만한.
임플란트 바로 가야 돼.
예.
아니 근데
아니 2대1로 하잖아요. 그럼 한 명 뭐 말해봐.
2대1을 떠나서
그러면 누가 먼저 빠질 거예요?
누가 먼저 맞고 잘래요?
누가 먼저 옥수수 두 개 빠질 거예요?
그건 그때 가서 결정을 해야겠지만 <laughs> 얘가 가져갈 수 있는 거는 이 자일리톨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저희가 choke, armbar, 관절 내지는 완전히 재울 수 있다.
어.
자일리톨 두 개 주고 한 명 뒤로 가가지고 쫄라보내고 서서 기절해 버리는
아, 자일리톨 아니고 이게 뇌진탕일 수도 있어요.
기절? 그 어차피 둘 중에 한 명이야. 한 명은 같이 가는 거야. 같이 보내는 거야.
두 분 성향을 봤을 때 서로 미룰 것 같은데 <laughs> 네가 먼저 가라, 네가 먼저 가라.
그러다 더 헷갈려. 얘는 앞, 뒤, 앞, 뒤.
그렇지, 다 끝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아, 양쪽으로 시뮬레이션 살짝 보여줄 수 있어요?
예.
네.
시뮬레이션.
이론.
만약 정말 이렇게 붙었다. 벌려줘야지. 이렇게 벌리면서 딱 해가지고 벌려서 앞뒤를 잡아줘야지.
딱 이렇게 가야지. 경동맥이 반짝반짝 빛나네.
해서 얘는 재우려고 하기 때문에 칠 수 있는 데가 한정적이잖아요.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이 그 간장.
그렇죠.
그렇게 했을 때 이 뒤에 있는 사람은 뭘 시도하느냐. 인간이 사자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Rear naked choke.
Rear naked choke를 이렇게 해가지고 딱 시도를 해야지.
오.
그러면 끝나 안 끝나?
오.
이건 손으로도 끝나.
오.
그 다음에 형규가 또 이 자기 반만한 이 사람을 복싱 경기할 때 안 때려봤단 말이에요.
오.
딱 우리 grappler들 자세 딱 낮춰.
아.
그렇지, 그렇지.
딱 준호야 딱 세 방만 버티고 있어라.
그렇지, 그렇지.
그다음에 사자 마냥
아, 세 방만 버티라.
예.
딱 세 방, 그러니까 세 방 싸움이에요.
오.
세 방을 못 견딜 거예요, 아마.
세 방을.
예. 그냥 한 방이면 끝나지. 아니, 나는 왜 이렇게 주구장창 설명하는지 모르겠어.
세 방.
그냥 싸우면 그냥 가가지고 한 대 때리면 이런 두 명이면 두 방, 세 명이면 세 방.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왔어.
예.
우리 조조
아, 그렇지, 그렇지.
한 방. 한 놈만 조져, 한 놈만.
한 놈을 정하고.
들어와.
언제 칠 거니? 다 재잖아, 재잖아.
봐봐 봐봐.
내 말이 맞잖아. 내 말이 맞잖아. 내 말이 맞잖아.
조지고 와가지고
조지고 너 조지고. 갈 수 있었잖아. 이거 할 때 갈 수 있었잖아요.
아, 근데 한번
그렇지.
아, 그 작전을 한번 해봐요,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한번 아니 잠깐만.
그러면.
때려보자. 진짜 때린다고 생각.
와, 이 얼굴에.
이렇게 때리지. 오! 야!
와.
한번 가고 한번 가고 다시 연속으로.
아, 아니 내가 말했잖아요.
다, 오! 다시.
조준호가 두 대는 맞아야 된다고.
뭐야? 잠깐 잡아서
오! 때려버려.
이거 끼고.
껴야죠.
두 선수 많았어요.
자, 근데 누구 먼저 칠 거야?
몰라요.
아, 너가
야, 상대한테 물어보는 게 어딨어?
아니 가정을 보여줘야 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구 먼저 칠 거야?
형이 좀 더 얄미우니까 형이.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또 분신술을 써야지. 뒤에 딱 붙어라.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
자,
오!
너 알지? 나 이거 유도의 제 필살기. 다리 잡기가 금지되기 전에 제 필살기 있어요.
뭐예요?
이거는 소도로도 안 여기 딱 해가지고 쑥 이렇게 하면 힘이 쑥 빠져요, 안 빠져요?
다리 사이로 손 넣어서. 와! 아!
아, 오,
이렇게 해가지고
와!
오. 앞에 두 명 있는 거가 원래 작전이 아니고 양쪽이었잖아요. 힘을만 살짝 했어. 예.
자, 들어갈까 말까 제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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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지?
오! 오!
계속 근데 이 새끼 진짜 쳐.
오! 잠깐 타임. 난 이 뭘 봤냐면 빨개졌어, 빨개졌어.
아닌데 안 맞았는데.
내가 이래서 이 새끼들 못 믿어요. 이 새끼들 절대 안 친대. 얘네의 변명이 있어요. 고정 변명이 있어요. 자기는 멈추려고 했다. 근데 내 손이 너무 빨라서.
진짜 빨개졌어. 10분만 좀 쉬었다고 했는데 눈이 충혈돼가지고 여기가. 근데 두 분이 오 그냥 과감하게 확 들어가고 아까도 점프해가지고 매달리는 게 영도 뭐죠?
예. 예.
이거 뭐죠?
목장갑. 목장갑.
목장가.
진짜 실제 같습니다. 그 느낌이.
오. 진짜 전설 있어요?
저도 있습니다. 저도
오.
오 뭐야?
있죠.
오.
마산 꿀밤이라고.
<laughs> 좀비 트림 준비하는 거예요? 좀비 트림 뭐예요?
아니 마산 꿀밤인데 이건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오.
여기도 실제라고 확인했어요.
예, 실제 우리 그 마산 내에서도 이제 지역이 좀 갈리거든요.
오케이.
그래갖고 세 가지 지역이 있었는데 엄청 친한 친구가 이제 합성동이라는
네.
예.
지역에 이제 속해 있었고 싸움이 났는데 거기서 이제 제 친구가 오토바이 사고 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네.
예.
네.
저한테 대신 싸워달라고 부탁을 한 거예요.
네.
중리에서 유일하게 아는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네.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오더니 형규야, 우리 감정없이 한번 싸우자.
오?
오.
오!
이렇게 하는 거야.
상대편으로?
예,
네.
와.
그때 형규 선수 몇 살이었어요?
상대편인데 걔가 저 고등학교 2학년 때 예, 한참 운동
한창 운동할 때인데.
예.
싸움을 이제 시작을 했어요. 둘이서 약간 야인시대처럼 막 뱅뱅 돌면서.
예.
예.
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가 막 주먹 날리고 내가 이제 피하고, 그러니까 때려라 때려라 하는데 피하고 또 때려라 하는데 또 피하고 했어.
너무 쉽지.
잠깐 스톱을 시킨 거예요.
예.
저쪽에서. 걔를 부르더니 싸우지 말래. 그래갖고 내가 피하고 한번 후렸거든요.
너무 보였나 보다.
이 뺨을 후리려고 후렸는데 안 맞았어.
예. 예. 아.
앞에 쓱 지나가니까 이거 맞으면 죽겠다. 싸우지 마라.
<laughs> 어.
한 거지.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다시 재개를 했어요.
예.
다시 재개를 하다가 똑같은 상황이 또 벌어졌는데 걔가 이제 상대가 잠깐 스톱을 하더라고.
예. 예.
왜? 라니까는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인대.
<laughs>
그래갖고 다시 시작하자. 하자마자 내가 질질 계속 끄니까
예.
음.
열이 받는 거지.
음.
시작하자마자 내가 때린 척 확 하니까 지가 쪼라고 딱 하더라고.
아.
그래갖고 내가 그대로 꼴밤을 때렸어요.
어.
너클 파트로.
예.
딱 때렸는데 지가 짓다고 이렇게 항복을 하더라고.
아, 골반 한 대 맞고 바로
아.
꼴밤 맞고. 예.
느꼈구나.
아, 형규는 확실히 마산에서는 넘버원이다.
아.
싸워서 이기기보다도 그냥 나는 안 싸우고 제압하는 스타일.
예.
그 마산 전체에서 조금 뭐 최고?
음.
아, 저는 그런 싸움 자체를 안 하죠.
근데 마산에서 그러면 이제 김형규 한번 다 알아줬어요?
그 시절 때는 그냥 아니요. <laughs> 저도 그때 운동만 했기 때문에.
<laughs> 운동만 했어. 아, 운동만 했어.
아니 이게 너무 서론이 길어.
그러니까 우리는 영도에서 LG 트윈스는 몰라도 부산 최고 트윈스 하면 달았어요.
네. <laughs>
버스 정류장에 영도여고 부산 최고 남고 이렇게 세 학교가 이렇게 알잖아요.
아, 알고 있습니다. 예.
이래가지고 버스를 한 번에 타는데 이 쌍둥이 둘이 이렇게 가면은
네.
홍해지 홍해.
홍해야 갈라져 모세의 기적처럼 그냥 쫙 갈라져하고 제일 뒷자리에 쌍둥이 자리다 이게 있었어 남포동 갈 때.
잠깐만 기다리세요. 잠깐만. 알았어. 그러면은 조준호 선수. 네. 영도 목장가 LG 트윈스 몰라도 영도 트윈스는 안다.
안다.
아, 오케이, 좋습니다.
자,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부산 최고 6대1의 전설.
오.
진실 혹은 거짓.
진실.
오.
맞죠?
네. 아니, 아니.
아니 이건 진실이야. 이거 기계 가짜네.
이건 진실입니다.
이거 진실이야 나.
아, 그래요? 그래. 제가 거짓말 하다 걸렸어요, 지금. 좋습니다. 예. 저기 마산꿀밤 마산꿀밤.
아, 마산꿀밤 진실이지.
마산꿀밤. 아, 마산꿀밤.
네, 진실.
마산꿀밤. 진실이다.
마산꿀밤이죠.
내가 너무 세서 아무도 안 건드렸다. 마산에서.
나 아무도 안 건드리지. 나 아무도 안 건드리지.
마산 물주먹.
마산 물주먹. 왜 와? 이 진실인데?
마산물주, 마산물주. 지금 유도랑 복싱을 한다 이러면 그렇게 궁금하지 않아, 뭔가 느낌이. 조준호, 조준현 형제와 김형규가 붙는다.
와.
이걸로 가야 될 것 같아. 최후의 의견이 있습니까?
최고 얘기야.
예. 학교 운동장에서 만났어요.
학교 운동장에서 이 옷을 입고 이 두 명과 싸운다고 하면 한 명은 죽습니다.
네.
일단 한 명을 일단 확실하게 죽고 나머지 한 명은 뭐 5대5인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조준호 선수 혹시?
한 명 죽일 수 있을 때 죽여야 됩니다. 한 명 못 죽이잖아? 형규는 진짜로 죽습니다.
기절 안 해봤잖아. 초크 걸려가지고 캐캐캐캐. 그 다음에 팔 꺾기 안마 당해가지고 진짜 이 실밥 뜯어지는 소리.
아, 자, 그러면은 어쨌든 이게 남자들이 모여서 이게 사실 유치할 수도 있지만 이게 참 나이 들어도 좋아하고 재밌는 얘기예요, 사실.
와, 어렵다, 어렵다. 예.
어떡하다 우리 김형규 선수 꿀밤 얘기까지 나왔는데 남자들은 어쩔 수 없어. 이 얘기가 가끔 재밌어.
야, 달콤했잖아. <laughs> 너 때문에.
예, 예. 최종 판결.
예.
예, 평가 해주십시오.
아, 형님 두 분이서 이제 2대1로 싸우실 때 이기실 것 같은 분은 아무래도 수적인 우위가 있는
아무래도
오!
준호, 준현이 형님이 조금의 차이로 이길 것 같아요. 아, 근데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왜? 설명을 해줘야죠.
예.
왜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아까 시뮬레이션 했는데 준호 형님의 이 들어오는 기술이 팍 잡히니까 제가
예.
오한자바미치.
예, 아무것도 못 하겠는 겁니다. 그리고 형님들이 심장이 있으니까 확 나르는 거 보고 순식간에 팍 제압하는 거 보고 1대1로 만약에 승부를 갈려 했으면 저는 형규 형님을 선택하려 했습니다.
아, 심장이 있어서?
마지막 최종 선택은.
아, 그거는 이제 모든 구독자분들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아까 그 시뮬레이션 하는 거 보고 형님들이 더 승산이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오늘 최종 우승은 유도 조준호, 조준현 형제의 승리입니다.
상품 감사합니다.
아, 상품 드릴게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